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지난 시간까지는 선생님께서 정말 이 학생부 종합 전형, 유형별 사례라든지 평가 요소, 자소서, 면접 이런 등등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셨거든요.
네.
오늘은 선생님 어떤 얘기를 해야 할까요?
오늘은 금년 학년도에 학생부 종합 전형이 어떤 식으로 변화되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그 부분은 서덕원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
올해 학생부 종합 전형에 좀 변화가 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우리 선생님께도 설명해 주셨지만 상위권 대학 같은 경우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42.4%의 학생들을 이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뽑고 있거든요.
그렇죠.
서울대가 78.5%고요. 고려대가 61.5%, 서강대학교가 이제 55.1%의 순으로 이 학생부 종합으로 학생들을 많이 뽑습니다.
맞습니다.
그래서 우리 학생들, 이 상위권 대학에 가려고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학생부 종합 변화에 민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 가장 첫 번째 큰 흐름이 수능 최저가 전면적으로 폐지되는 대학들이 생겼다는 거예요.
네.
그 연세대학교가 대표적인 대학이지만 서강대 역시 학생부 종합에서 최저 전형을 폐지했습니다. 대신에 이제 수능 최저를 미적용하는 대학들은 서류하고 면접 전형이 강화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. 두 번째 흐름은 추천서 폐지입니다. 올해부터는 추천서 선택으로 바뀐 대학도 있고 추천서 폐지된 대학들이 꽤 있습니다. 이 부분들은 각 대학별 전형을 설명할 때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. 추천서 대표적으로 폐지된 대학이 건국대학교 KU 학교 추천 전형, 시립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, 성대가 이번에 이름이 바뀌었어요.
네.
계열 모집, 학과 모집 이렇게 바뀌었거든요.
네.
이 전형이 이제 추천서를 폐지하게 됐고요. 연세대학교 면접형, 인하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이 추천서를 폐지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서강대학교 같은 경우는 추천서를 선택해도 되고 제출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형으로 바뀌었다는 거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세 번째 주 흐름이 졸업 연도를 이렇게 폐지하게 됐어요. 재수생이라든지 N수생들도 이 학생부 종합 전형에 많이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올해 지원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대상으로 이 전형을 뽑고 있는지를 꼼꼼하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재학생만 지원 가능한 대학을 보시면요. 학교장 추천 전형 대학이 대부분인데요. 경희대학교 고교연계 전형, 고려대학교 학교 추천 2, 서울대 지역균형, 연세대 면접형 등을 볼 수 있습니다. 더불어 네 번째 면접 대비 서류평가 비중이 확대 추세입니다.
예전에는 1단계 선발한 다음에 이제 면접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많은 기회를 줬었는데요. 이제는 오히려 서류평가 비중이 큰 대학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올해 가장 큰 흐름 중에 하나가 중앙대학교입니다. 1단계 3배수를 뽑았었고 이제 면접 전형으로 이제 학생들을 뽑았었는데 올해부터는 면접이 전면 폐지됐습니다. 건대 KU 자기추천 전형이 있는데요. 작년에 2단계에서 1단계 서류 성적을 40% 했는데 올해는 70%로 늘렸습니다. 면접에 조금 자신이 없는 학생들, 하지만 서류에는 조금 강점 있는 학생들이 이 전형에 지원을 하게 되면 아마도 많은 기회가 주어질 것 같고요. 건대 KU 학교 추천 전형도 마찬가지입니다. 서류가 60%였지만 서류가 70%로 늘어났고요. 교과 성적이 약간 약화됐어요. 그래서 학교장 추천 전형 같은 경우에는 교과가 조금 약하더라도 서류 전형에 좀 강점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건대 KU 학교 추천 전형을 노려봐도 될 것 같고요. 더불어 숙명여대 숙명인재 전형은 서류 100%로 신설이 됐습니다. 그래서 면접 대비 서류 평가 비율이 높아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올해 가장 많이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전형명이죠. 학생부 종합의 이름이 바뀐 대학들이 꽤 많습니다. 가천대 같은 경우에는 가천 프론티어 전형이 있었거든요. 이제는 바람개비 원 전형으로 바뀌었습니다. 성균관대 조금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성균인재 전형이 학생부 종합 계열 모집, 그리고 글로벌 인재 전형하고 소프트웨어 그 종합 전형이 있었거든요. 이 전형이 학생부 종합 학과 모집으로 바뀌었다는 거, 이 등등해서 이제 여러 전형명들이 바뀌고 있거든요. 이 부분은 아마도 간소화 차원에서, 대학 전형 간소화 차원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다음으로 제가 좀 살펴볼 것은요, 우리 이제 학생들하고 학부모님들에게 좀 전달해 주고 싶은 내용이 있었습니다. 학생부 종합 전형 그 전형 방법인데요. 전형 방법 1단계 서류 평가를 하고 면접 실시를 하는 대학이 36개 대학이더라고요. 한양대학교 서울과 에리카 대학을 좀 개별의 대학으로 좀 봤을 때는 37개 대학이 되고요. 예, 총 36개 대학이니까 대부분 학생부 종합을 실시하는 대학은 1단계 서류 평가가 있을 것이고 2단계 면접이 있구나라는 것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서류하고 면접만 보는 대학이 있어요. 이 대학은 이제 서울대학교하고 이제 한신대학교인데요. 서울대 지역균형 전형이거든요. 그러니까 서류를 제출하게 되면 지역균형에 지원했던 학생들은 모두 면접을 볼 수 있잖아요. 그 대학이 이제 두 개 대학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.
학생부하고 서류만 보는 대학들이 있어요. 건국대, 경희대, 국민대, 한성대인데요. 건국대는 이게 이제 아까 말한 대로 학교장 추천 전형인 게 대부분인 것 같고요. 한성대 같은 경우는 면접 없이 학생부하고 서류만 가지고, 서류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자기소개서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서류평가 100%로 학생들을 모집하는 대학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앙대가 이제 이 속에 속하게 되겠고요. 총 9개 대학들이 여기에 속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학생들은 평소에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를 철저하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. 그리고 학생부 100죠. 4개 대학입니다. 강남대, 신한대, 한양대 서울캠퍼스, 에리카 캠퍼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로 2개 이상의 전형 방법으로 종합 전형을 실시하는 대학들입니다. 총 9개 대학들이거든요. 이제 보면 전형 방법하고 전형 그 방식이 대부분의 대학들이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. 한 가지 전형은 서류하고 면접, 또 한 가지 전형은 서류하고 학생부만 보는 대학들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건대, 경희대, 국민대, 동국대 등등등 아주대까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중에서 연세대학교 같은 경우는요, 면접형과 활동 우수형 전형이 있는데 활동 우수형 전형은 서류하고 면접으로만 보고 면접형은 서류, 학생부 면접까지 보기 때문에 조금 더 복잡한 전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더불어서 이제 우리 부모님들 굉장히 유심히 보셔야 되는 게 <laughs> 수능 최저 기준이잖아요.
맞습니다.
그래서 이제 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나 서류 전형 자체가 잘 준비되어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수능 최저를 둔 대학에 지원하는 것이 저는 좀 좋다고 보거든요.
맞습니다.
그래서 여기에 14개 대학들, 14개 대학이 수능 최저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. 자, 네 번째입니다. 면접 유형이지요. 학생들이 면접에 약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 대학이 어떤 면접을 실시하고 있는지를 구별해서 학생부 종합을 지원하는 것도 바람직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첫 번째, 서류 기반 면접을 중심으로 하는 대학들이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류 100이라든지 서류하고 학생부만 보는 대학들, 그런 대학들이 있을 것 같고요. 하지만 그 학생부나 자기소개서 확실하게 인지하면 면접에 가서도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요. 이 대학들 좀 보면 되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심층 제시문 활용 면접의 대학들이 있는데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그 제시문 기반 면접인 거죠. 이 대학들이 뭐 서울대라든지 연세대, 고대 정도가 속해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집단 토론이 있습니다. 주제 제시 후에 집단 토론하는 대학들이 있는데요. 대부분은 교대에서 이런 면접을 실시하고 있고, 또 다른 대학은 이제 고려대학교 학교장 추천원에서 이 인문계 전형에서 집단 토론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
상황 면접은 대체적으로 이제 작년부터 의대에서 이제 면접에서 다중 면접을 실시하고 있으니까요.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우리가 학생부 종합 전형을 지원하게 될 때요. 지원 자격 제한을 두는 전형이 있는데 이 전형 자체가 학교장 추천 전형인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총 11개 대학입니다. 좀 구체적으로 좀 살펴봤는데요. 학교장 추천 전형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생들이 나는 성적이 안 되니까, 나는 뭐 준비가 덜 돼 있으니까 라고 해서 머뭇거리는 학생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이것 역시 또 다른 학생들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되거든요. 이 외에도 뭐 학교장 추천 전형 있는 대학들이 꽤 많은데요. 각 대학별로 전형 설명드릴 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서울대, 연세대, 고려대학교 중심으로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 방법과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